기로 차근차근 악력을 키웠다고 증언하는데요. 수업 알아볼까요? 먼저 일반적인 그립, 당연히 손아귀 전체의 악력이 키워집니다. 삼십 초 동안 최대치 해주시 높일 수 있으니까 개꿀인데요. 그럼 요 악력기 구체적인 연습 방법 알아볼까요? 먼저 일반적인 그립, 당연히 손아귀 전 악력이 점차 세지면 그에 맞춰서 강도를 조금씩 높일 수 있으니까 개꿀인데요. 그럼 요 악력기 구체적인 연습 방법 알아볼까요? 먼저 일반적인 그립, 당연히 손아귀 전체의 악력이 키워집니다. 삼십 초 동안 최대치 해주시고요. 요렇게 손목을 꺾어서 하면 전완근과 손목까지 강해져서 팔씨름할 때 유용합니다. 요것도 삼십 초 동안 최대치로. 자, 거꾸로 뒤집어서 하면 손잡이 윗부분 간격이 넓어지니까 그립의 가동 범위가 훨씬 넓어집니다. 요건 위에 알려드린 그립이 익숙해지고 나서 시작하시길 추천드리고요. 요건 십 초 동안 최대 반복. 마지막으로 움켜쥐고 상하로. 어때요? 해머컬 같죠? 요러면 상완 요골근까지 발달시킬 수 있으니까요. 요것도 십 초 동안 최대 반복해주는데요. 이걸 한 세트로 해서 총 삼 세트 해주고 세트간 일, 이 분 휴식해줍니다. 더 자세한 악력 훈련법 카페에 정리해두었으니까 참고해보시길 바랄게요. 요런 악력 운동이 좋은 게 책상이나 차량에 놓고 짬날 때 동안 최대 반복해주는데요. 이걸 한 세트로 해서 총 삼 세트 해주고 세트간 일, 이 분 휴식해줍니다. 더 자세한 악력 훈련법 카페에 정리해두었으니까 참고해보시길 바랄게요. 요런 악력 운동이 좋은 게 책상이나 차량에 놓고 짬날 때마다 이런 거 차에서 잠깐씩 해줄 수 있잖아요.